하나의 진실은 없다. 오직 해석의 다양성만 존재한다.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라. 현재를 두려워하라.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용기를 내라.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강하다. 당신의 꿈을 포기하지 마라. 당신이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한 언젠가는 이루어질 것이다. 자신을 사랑하라. 당신은 당신의 가장 소중한 존재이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라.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타협하지 마라. 당신의 신념을 지키라. 도전하라. 당신이 도전하는 만큼 성장할 것이다. 감사하라. 당신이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하라. 희망하라. 희망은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사랑하라. 사랑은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든다. 웃어라. 웃음은 당신의 마음과 영혼을 치유한다.